안녕하세요.
제38대 총학생회 개화의
미디어 영상국장 김예원,
미디어 영상국원 윤예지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저희가 종강을 했어요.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2022 근화제 새로 고침을 비롯하여 개화와 함께한 한 학기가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되셨길 소망합니다.
너무나도 기다려온 방학인데 다들 알차게 보낼 준비하시고 계신가요? 저희가 여러분의 알찬 방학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슬기로운 방학생활이라는 콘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드라마, 여행, 영화, 책 파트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요. 저희가 추천하고 싶은 첫 번째 취미는 드라마 보기입니다. 맛있는 거 옆에 두고 밀어놨던 드라마를 몰아보는 것만큼 행복한 게 없죠. 드라마는 영화만큼 한 번에 오랜 시간을 투자하지 않아도 되니까 더 많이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전에는 TV로만 드라마를 봤었는데 막 본방송 시간 외우고 리모컨 가지고 싸우고 그랬던 기억이 있어요. 근데 이제는 핸드폰으로 어딜 가든 볼 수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방학에 결제한 OTT 사이트 뽕도 뽑으실 겸 드라마 정주행을 추천드릴게요.
그러면 예진님 특별히 추천하고 싶은 드라마가 있으실까요?
저는 수많은 드라마 중에서 바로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요.
이 드라마는 넷플릭스랑 티빙에서 시청하실 수 있는데요. 제가 이 내용을 잠깐 간략하게 설명드리자면 시간 이동 능력이 있는 배우 한지민 님이 교통사고로 돌아가신 아버지를 살리기 위해서 시간을 돌리게 돼요. 근데 그 부작용으로 20대셨던 배우 한지민 님이 이제 70대인 배우 김혜자 님으로 변하게 됩니다. 그리고 극중에서 배우 한지민 님과 서로 호감이 있었던 배우 남주혁 님은 할머니가 유일한 가족이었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돌아가신 이후에 삶의 의미를 잃게 돼요. 그래서 이 두 주인공의 이야기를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돼요. 이 작품은 각 잡고 울고 싶으신 덕우분들께 진짜 추천드려요. 사실 그렇게 막 마냥 슬프기만 한 드라마는 아닌데 저도 모르게 울고 있더라고요. <laughs> 옆에 휴지를 꼭 두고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후반부에 엄청난 반전이 있어서 진짜 지루하지가 않아요.
무슨 반전인데요?
그거는 비밀입니다. <laughs> 직접 보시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눈이 부시게라는 드라마가 로맨스 드라마라고 되어 있기는 한데 사실 노인과 가족에 대한 이야기를 주로 다루고 있어요. 그래서 색다른 소재고 노인을 제3자 입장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노인을 1인칭 시점으로 보여주기 때문에 더욱 몰입이 됐고 저의 미래까지 생각해 볼 수 있었어요. 그런 작품이었기 때문에 덕우 여러분들께 추천드리고 싶고 이 작품 외에도 수많은 작품들이 있으니까 이번 방학에 드라마를 보면서 지친 마음을 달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진님 혹시 저희 학생회장님의 고향이 어딘지 알고 있나요?
저 알아요.
어딘데요?
강원도 속초입니다.
맞아요. 저희 학생회장님은 강원도 속초 출신이신데요. 그래서 개화가 추천하는 여름 여행지 바로 속초입니다.
음,
속초는 서울 기준으로 버스를 타면 2시간 30분이면 도착할 수 있고 강릉까지 KTX를 타고 이동한 후 강릉 시외버스 터미널에서 속초행 버스를 타면 1시간이면 도착할 수 있답니다. 또 여름 날씨가 사실 거기서 거기겠지만 조금이라도 시원함을 원하시는 덕우분들과 산과 바다 모두 즐기고 싶으신 덕우분들에게 추천드려요.
음.
속초에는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좋은 관광지가 많지만 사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는 속초 책방인데요.
네? <laughs> 여행지까지 가서 책방을.
조금 그렇긴 하지만 제가 속초 여행을 돌이켜봤을 때 가장 기억에 남는 게 책방이더라고요. 저는 속초에서 동화서점, 문우당, 완벽한 날들, 설악산책 이렇게 4개의 책방을 방문했었는데 그 중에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책방이 하나 있어요.
뭐예요?
바로 60년 전통의 동화서점인데요.
음,
동화서점은 고즈넉하면서도 활기찬 분위기가 특징이에요. 또 큰 통창과 우드톤의 인테리어가 굉장히 조화로운 공간입니다.
음.
제가 작년에 갔을 때는 페미니즘 서적 코너가 굉장히 크게 있어서 여러 책들을 접해볼 수 있었던 기억이 나는데요. 속초 관련 서적과 굿즈들도 판매하고 있고 구석구석 특색 있고 매력 있는 place들이 있으니 꼭 방문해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럼 책 이야기는 이쯤 하고 여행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죠?
당연히 먹거리죠.
먹거리죠. 속초에는 아바이 순대 마을이 있는데요. 저는 덕우분들이 순대 진심인 걸 알고 있어요. 순대 트럭이 떴다 하면 에타에 너도나도 알려주잖아요. 아바이 순대는 일반 순대보다는 조금 더 크고 찹쌀밥이 들어갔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맛은 장담할 수 있습니다. 또 속초에는 아바이 순대마을로 가는 특별한 속초만의 이동수단이 있는데요. 바로 갯배예요.
음,
갯배는 사실 굉장히 작은 배고 5분 정도밖에 못 타요. 근데 가격도 500원이에요.
음.
그래서 굉장히 쏠쏠한 경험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속초에는 해수욕장, 엑스포, 설악산 등 여러 hot place가 있으니 속초 여행하시는 덕우분들은 개화가 추천하는 명소에도 꼭 방문해보시길 바래요.
안녕하세요. 저는 갑자기 등장한 미디어 영상국원 김다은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는 앞에서 예원님이 여행지 소개하면서 책방을 얘기를 해주셨길래 책방에 어울리는 책을 하나 추천해드리려고 왔습니다.
음, 음.
덕우분들 혹시 새해 다짐이나 방학 목표 같은 거 세울 때 꼬박꼬박 계획을 세우지만 꼭 매번 실패하는 그런 목표가 예진님은 혹시 있으신가요?
저 있어요.
어떤 거?
운동.
아, 운동?
절대 안 해요.
저 그쵸.
<laughs>
예지님이 말해주신 운동, 그리고 저는 독서, 이렇게 두 가지가 투탑으로 매번 또 실패해버리는 목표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음.
책을 읽으면 분명 재미도 있고 막 책을 읽는 멋있는 나에 취하기도 하고 정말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책만 읽으면 졸리고 눕고 싶고 휴대폰 보고 싶고 그런지 모르겠어요.
음.
하지만 이번 방학에도 독서를 목표로 삼으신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제가 책 추천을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혹시 추천하고 싶은 책 제목은 무엇인가요?
책의 제목은 돌이킬 수 있는입니다.
음.
우리가 말을 할 때 돌이킬 수 없는이라는 말을 더 많이 쓰잖아요. 근데 일단 책 제목부터 돌이킬 수 있는이라서 굉장히 흥미를 많이 이끌었고요.
음.
돌이킬 수 있는은 문목화 작가님이 데뷔 장편 소설입니다. 그리고 장르가 요즘 굉장히 인기가 많은 SF, 그리고 스릴러, 추리 이런 장르예요.
어.
그래서 굉장히 흥미롭게 읽을 수 있고요. SF 하면 떠오르는 출판사인 아작에서 나온 책이니만큼 작품성은 더 말할 게 없겠죠.
음. 음.
내용 소개를 짧게 하자면 굉장히 능력이 좋은 신입 경찰 수사관인 윤설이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음.
그 윤설이가 부패한 경찰을 도와서 모종의 암살 작전에 투입이 돼요. 그 암살 작전의 배경이 도시 하나를 삼켰을 만큼 굉장히 거대한 싱크홀이 발생한 지역인데요. 그 싱크홀에서 굉장히 큰 인명피해가 일어났던 만큼 아무도 없어야 하는데 그 싱크홀 안에서 수백 명의 인물을 윤설이가 마주하게 됩니다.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들의 정체가 무려 초능력자. 네, 여기까지만 <laughs> 소개를 할게요. 그 책이 조금 두께가 있는 편이에요. 근데 제가 이 책을 처음에 이북으로 읽었는데 이북 되게 집중 안 되는 거 아시죠?
맞아요.
제가 도서관에서 이북을 빌려서 봤는데 항상 끊겨가지고 중간에 강제 반납당하고 <laughs> 그랬었거든요. 근데 이 책은 반납이고 뭐고 그런 거 없이 안 쉬고 그냥 쭉 읽힐 만큼 몰입도가 정말 좋았어요.
음.
그리고 여성 주인공을 메인으로 한 느와르 소설이라는 점도 굉장히 매력적이었습니다.
음.
또 SF라는 장르인데 굉장히 현실적이에요.
음.
현실적이고 우리 사회를 돌아볼 수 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아서 생각할 거리가 많은 것도 좋은 포인트였습니다. 그리고 덕우분들이 이 책을 읽으셨으면 하는 이유가 하나가 더 있는데 이 책이 영상 판권을 맺었대요.
뭐예요?
그래서 영상화가 된다고 합니다.
어.
언제 어디서 어떻게 영화가 되든 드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 그 작품이 나오기 전에 책으로도 꼭 한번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음. 저희가 추천드리는 마지막 취미는 바로 영화 감상입니다. 요즘 날씨 정말 이제 한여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지 않나요? 굉장히 덥고 습한데요. 이럴 때 시원한 실내에서 음료 한 잔 마시면서 재미있는 영화를 볼 때 얼마나 힐링되는지 아시죠?
너무 좋죠.
<laughs> 네, 그래서 여러분의 시원한 방학을 책임져줄 영화 한 편을 소개시켜드리고 싶습니다.
<laughs>
저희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바로 그레타 거윅 감독의 레이디 버드입니다.
예지씨 혹시 레이디버드 보셨나요?
저는 공부하느라 아직 못 봤습니다.
저 이제 종강을 했으니까 예지님도 그리고 덕우분들도 방학을 즐기면서 레이디버드 꼭 보셨으면 하는데요.
<laughs> 네.
레이디버드는 등장인물의 이름인데요. 원래 레이디버드는 크리스틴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라는 작은 마을에 사는 것조차 마음에 안 들 만큼 사춘기가 세게 와서 레이디버드라는 이름을 새로 붙이게 됩니다. 그리고 가톨릭 고등학교 졸업반 학생이라서 굉장히 보수적인 상황에 화도 많이 났기 때문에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들의 상황을 아랑곳하지 않고 엄마와도 굉장히 많이 싸워요. 그래서 레이디버드가 이런 마음에 안 드는 상황에서 벗어나서 명문 대학, 막 동부에 있는 뉴욕 이런 곳에 가고 싶어하는 미래를 꿈꾸게 됩니다. 그리고 연극반에 들어가게 되는데 연극반에 들어가서 굉장히 부유한 집안의 남자아이와 만나게 돼요.
음, 음,
그러면서 허영심도 막 커지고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는 즐거움에 푹 빠져서 가족들을 뒷순위로 미루게 됩니다.
음,
초반부 스토리를 바탕으로 해서 가족들과 충돌하는 부분을 메인으로 해서 영화가 진행이 되는데요. 레이디버드가 마냥 철없는 사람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그런 유년 시절에 많은 사람들이 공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맞아요.
그런 자신의 예전 모습을 투영하기도 하면서 향수를 자극하는 것도 있고 어떤 뭉클한 교훈 같은 것도 전달하는 영화이기 때문에 덕우분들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이 설명을 듣고 레이디버드에 관심이 생긴 덕우분들은 네이버 시리즈온, 웨이브, 그리고 넷플릭스에 시청하실 수 있으니까 여름방학 레이디버드로 힐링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다들 한 학기 동안 정말 고생 많으셨고 이번 방학은 이루고 싶은 것도 꼭 다 이루고 힐링도 제대로 하는 슬기로운 방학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제38대 총학생회 개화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